아, 심심해. 뭐 할 거 없나? 그럴 땐 성북 청소년 문화의 집이 딱이야. 짜자잔, 어서와. 소모임 집합소 창의전은 처음이지? 원더에 들어오면 댄스, 밴드, 봉사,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. 우와, 대박, 너무 멋있어. Shall we dance? Let's dance party. Oh yeah, oh yes. 노는 게 세상 최고야. 와, 뭐야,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내가 좀 한 실력 한달까나? 아, 뭐야? 어떠냐? 이 몸의 실력이. 에헤, 내가 이겼지롱. 여기는 완전 게임방 그 잡채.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. 어라, 여기는 나의 독서와 휴게 공간 청문다락에 온 걸 환영해. 불쌍한 토끼는 결국 용궁으로 끌려가고 마는데. 으흠. 헐, 아 뭐야, 왜 끊어? 다음도 줘. 에템, 이번 달 베스트셀러니까 읽어보던가. 어? 음? 그렇군. 그래 그래. 이거 흥미로운 전개로구만. 오늘의 날씨는 맑고 화창하고 그러니까 어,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 자, 진로 체험 하고 싶은 거 다 해. 너도 읽어봐. 어? 간장 공장 공장장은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... 음, 너무 어렵잖아. 기죽지 마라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그래, 중꺾마 화이팅. 와, 문화의 집 진심 가고 싶어요. 어, 뭐지? 이 눈부신 빛은? 에헤, 놀랐지? 우리는 성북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너희를 기다릴게.